자, 1004번 문제 시작 한번 해볼게. 문제가 좀 길긴 한데 생각보다 핵심적인 것만 딱 끌어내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어. 우리가 이 안에서 등차수열하고 등비수열을 볼 건데 그걸 정말 잘 한번 활용을 해볼게. 자, 문제를 해석을 한번 해보자. 100개의 양수가 놓여 있는데 A1, A2, A3에서 옆으로 쭉 갔어, 그지? 그리고 다시 11이 시작돼서 마지막은 100이네. 요거 확인해주고 각 행에 있는 10개의 수는 나열된 순서대로 등차수열을 이룬다. 각 행이라고 표현을 했어, 그지? 그러면 1행이 자기들끼리 등차수열, 2행이 자기들끼리 등차수열인데 나를 읽어보면 모든 행의 등차수열의 공차는 같다. 아, 다행이다. 공차는 한 종류야. 이 안에서. 자, 그 다음에 1열이라고 했는데 1열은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요만큼 얘가 1열이야. 1열에 10개의 수가 이렇게 있는데 얘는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대. 그리고 나서 항의 값을 3개를 딱 줬단 말이야. 그래서 그 3개를 선생님이 연두색으로 딱딱딱 적어놨어. 자, 그럼 문제는 너희한테 뭘 요구하냐면 10개의 항의 값의 합을 요구하는 거야. 위치 파악 한번 해볼게. 첫째 항 A1이고, 그지? 그 다음 12번째는 얘가 되지. 얘가 11번째, 얘가 12번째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은 이 대각선에 나열된 10개의 항의 합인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이렇게 작은 표가 아닌 큰 표에서 정확한 위치에서 얘네들 3개를 이렇게 집어넣어놨어. 그러면 잘 보여. 내 눈에 잘 보이면 생각이 쉬운 거야. 자, 생각은 이렇게 하면 돼. 지금 같은 행에 있는, 이 행에 있는 얘부터 봐야 되겠지. 그지? 항수가 6개 증가했으니까 등차 수열에서 6D를 생각할 수 있고 실제로 11에서 13으로 늘어났으니까 얘는 이만큼의 증가를 6D로 표현을 하는 거지. 그러면 공차 D는 얼마가 된다? 공차 D는 3분의 1이다 라는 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등비수열도 알고 싶어, 그지? 등비수열도 알고 싶은데 요게 22거든. 그럼 요 22를 통해서 제일 앞에 있는 얘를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앞에 있는 얘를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얘는 지금 37항이야. 얘는 몇 항이야? 얘는 31항이야. 31항에서 37항이 되는 것도 항수가 몇 개 증가한 거야? 6개 증가한 거야. 6D야. 그래서 그대로 2를 읽어줘서 얘는 2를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20이라는 걸 발견을 하는 거야. 되겠지? 그러면 등비수열 발견하려면 여기서 항 하나만 더 알아내면 되는데 여기가 몇 항인데? 여기가 11항이야. 11항. 되겠죠? 11항하고 14항은 항수가 몇 개 차이나? 3개 차이 나니까 우리는 여기서 3D를 읽어주면 돼. 3D는 얼만데? 그 절반인 1이지. 그래서 11에서 1을 빼서 여기가 10이란 말이야. 되겠습니까? 얘는 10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등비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하나 건너서 2배인 게 보이지? 그래서 여기는 40. 되겠습니까? 하나 건너서 2배, 80. 하나 건너서 2배, 160. 이렇게 찾아 들어갈 수 있어. 하나 건너서 2배면은 그 사이사이는 뭘로 채울 수 있을까? 그렇지. 결국 공비가 루트 2라는 거 그냥 읽을 수 있지. 이걸 뭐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겠지. 그지? 요거 10루트 2.
또 루트 2를 곱하면 20, 20 루트 2. 그 사이사이를 40 루트 2, 80 루트 2 이렇게 채울 수 있고 마지막은 얼마가 된다? 그치, 제일 위에 5 루트 2겠다. 이렇게 채울 수 있겠지. 되겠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합을 구할 건데 선생님 굉장히 독특한 방법으로 한번 구해볼게. 나는 이 1열을 전부 다 더했어. 선생님 왜 1열을 더할까? 눈치 챌 수 있을까? 1열에서 일단 160, 80, 40, 20, 10을 다 더해. 다 더하면 310이지요. 그 다음에 루트들을 전부 다 더합니다. 루트 얼마 이렇게 더하면 155 루트 2. 155 루트 2. 선생님이 문제는 주황색 더하라는 건데 1열이 아닌데요. 있어봐. 모든 행들은 등차 수열이고 공차가 같다라고 얘기했어. 이미 제일 앞은 다 더해놨는데 뒤는 어떤 상황이 펼쳐지냐면 이거지. 이 두 번째 주황색은 10에다가 이미 더해놓은 10에다가 3분의 1 공차 한 번만 더하면 되고, 이 주황색은 이미 선생님이 더해놓은 여기다 공차 한 번, 두 번이니까 뭐 3분의 2만 더 더하면 되고 이거지. 얘는 하나, 둘, 셋이니까 3분의 3만 더 더하면 되고. 아, 선생님 눈치챘어요. 쭉 따라 내려가면 얘는 그치, 9D의 개념이니까 160에다 3분의 9만 더 더하면 돼. 그럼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쭉 쓴 아이들은 실제로 3분의 1로 묶어주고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얼마? 우리가 1부터 9까지 합은 이미 외워놓기까지 한 숫자지. 3분의 얼마? 45. 그래서 15를 누구한테? 여기에 더 보태주면 325. 그 다음에 뭐? 155 루트 2. 이렇게 합이 완성되겠죠. P는 325, Q는 155. 둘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480이 정답이지요. 그래서 정답은 480이다. 이렇게 구해서 적어주면 제일 똑똑한 풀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해했지, 그지? 다시 한번 언급할 필요 없이 완벽하게 이해했을 것 같아. 정리 한번 해볼게.